어린이 보호구역의 제한 속도는 대개 삼십 킬로미터로 알고 있죠. 그런데 일부 예외 지역이 존재합니다. 지난달 개교한 군포 송안초등학교가 이에 해당하는데요. 안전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군포 송정지구에 개교한 송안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임을 알리는 팻말이 학교 주변으로 설치돼 있습니다. 하지만 학부모들은 어린이 보호구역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속도가 너무 빠르다며 학생들의 안전을 걱정합니다.
꼭 데려다 줘야 돼요. 필수적으로 올 때도 자기가 건너온다 해도 마음이 안 놓여요. 아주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건널 수 있어요 해도 못 해요. 항상 내가 집을 비울 수가 없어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길 건너편 학생들도 횡단보도보단 육교를 선호합니다.
횡단보도를 건너고 싶은데 위험하니까 차들이 신호를 본다고 해도 아이들은 그냥 무턱대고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걱정돼서 육교로 오고 있어요. 지금 사실 힘들어요.
일반적인 어린이 보호구역은 자동차 최고 속도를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제한합니다. 하지만 이곳은 제한 속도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사십칠 번 국도와 송정지구를 연결하는 이 도로는 상위법에 따라 어린이 보호구역임에도 불구하고 속도 제한을 둘 수 없습니다. 보조 간선도로에 속도 제한을 두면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이유로 과속 방지턱 설치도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현재로선 과속 단속 카메라도 없어 신호를 무시한 채 달리는 차량도 적지 않습니다. 이에 군포시는 과속 단속 카메라 설치 비용이 큰 만큼 내년도 예산 확보를 위해 노력 중이라 밝혔습니다. 일부에선 안전을 위해 X자 교차로를 설치해달라는 요구도 있지만 신호체계를 바꾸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
아이들을 보호하는 목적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 교통체증이 송, 지금 송정지구에서 지금 바깥쪽으로 나가는 길이 부곡 쪽이랑 그쪽 하나랑 네. 저기 예, 저쪽으로 나가는 길 두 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를 X자를 쳐버리면 이게 교통민원이 엄청나지겠죠.
특수한 조건의 도로지만 가장 안전해야 할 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인 만큼 보행자 안전을 위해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